자, 오늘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종목은 자, 우리 코스모화학과 자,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우리 코스모 그룹들 자, 조금씩 반등하는 모습 제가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연말 되면 요 박스권, 우리 횡보하던 박스권에서 탈출해서 주가 상승, 이 차 반등 크게 칠 것이다. 요거 주목되는 코스모화학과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자, 코스모화학과 코스모 신소재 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죠. 뭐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고 매일매일 방송하고 있으니까. 자, 뭐예요? 우리 이 차 전지 관련 테마주잖아요. 그죠? 이 차 전지 관련 테마주. 자, 신소재가 열심히 만들면 코스모화학은 또 뭐예요? 폐배터리. 폐배터리 재생까지 해서 요 이 차 전지 관련주답게 상승폭 가질 수 있는 이슈 단단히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더 큰 이슈가 발표됐어요. 더 큰 이슈. 자, 뭐예요? 정부가 이 차 전지에 관련된 뭐 음극재, 양극재, 뭐 희토류 영구자석, 뭐 요런 셀 요렇게 관련된 여덟 개 분야를 특별히 뭐라고 공급망 선도 프로젝트, 프로젝트로 지정을 해서, 그래서 어떻게 해준대요? 자, 특별관리 해주신대요. 특별관리. 요거 발표했어요. 자, 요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매출과 영업이익 상승하죠, 여러분. 그죠? 상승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 상승합니다. 그죠? 그럼 우리한테 뭐 갖다 줘요? 수익 갖다 주겠죠. 우리 주주님들한테. 그죠? 자, 우리 요거 바라보면서 오늘 코스모 화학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거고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요렇게 지금 주가 연말에 상승할 것이다 예상하고 있는데, 자, 어디까지, 어디까지예요? 그죠? 어디까지 한도 끝도 없이? 아니죠. 그러니까 어디가 우리 매도 시점이 돼서 우리에게 시-, 수익 안겨줄 수 있는지 요런 정보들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고요. 또 오늘은 특별합니다. 오늘 특별한 선물 받아가실 수 있어요. 자, 크리스트마스. <laughs> 이거 저 그렇게 안 해오셨어요, 여러분? 다 크리스마스인데 왜 티가 들어가지? 자, 크리스마스예요. 자, 크리스마스 기프트 제가 준비했어요, 여러분. 딱 준비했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 백 분들에게 우리 뭐 드려요? 브이아이피 리포트 보내드릴 거고, 크리스마스 선물은 보내주시는 정답 퀴즈 내서 정답 맞추시는 모든 분들께 드릴 거예요. 자, 우리 브이아이피 <laughs> 전용 리포트 받으실 분들 벌써부터 지금 코스모 문자 보내주고 계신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방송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어떻게 되셔야 돼요? 구독자가 되셔야 그것도 선착순 백 분으로 종목당 뭘 받으신다? 브이아이피 리포트 받으실 수 있다. 자, 지금 이렇게 시장에 나와 있는 이슈, 뭐 정부가 발표한 이슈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요 브이아이피 리포트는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 놈들이 갖고 있는 정보예요. 이거에 따라서 세력 놈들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요걸 제가 백 분에게 선물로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보시면 뉴스 하나만 짚어보고 갈게요, 여러분. 요거 좀 지우고요. 뉴스 하나 짚어볼게요. 자, 요거예요. 자, 코스모화학과 코스모신소재 지금 계속해서 연일 오늘 사거래일째 연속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 한번 짚어드리고 제가 선물 한번 드릴 거예요. 자, 어떤 선물 드릴지 볼게요. 자, 제가 요거 가져왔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요거 뭐, 요거예요. 자, 상단에 보시면 절대 외부 유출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브이아이피 리포트에 들어있는 정보들이 얼마나 중요하면 절대 외부 유출 금지라고 말을 할까요? 그죠? 제가 여러분, 저도 여러분이랑 똑같이 개인 투자자잖아요. 그죠? 제가 여러분 같이 개인 투자자일 때 저 혼자 뉴스 보고 주식 시장 보고 또 전 굉장히 촉이 좋다고 스스로 생각했거든요. 촉으로 뭐 했어요? 매매해왔더니 어떻게 됐어요? 폭망했어요. <laughs> 저 진짜 집을 팔고 전세로 <laughs> 가야 될 정도로 폭망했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주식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죠? 자, 철학이 있으셔야 돼요. 철학. 철학이 있으셔야지 뭐 집 팔고 노 팔고 산 팔고 집 나은 집 안 돼요, 여러분. 그런데 어찌 됐거나 저 이렇게 혼자 저 혼자 뉴스 보고 뭐 주식시장 보고 촉으로 했어요. 자, 폭망했어요. 패가 망신했어요. 그러나 다시 우뚝 일어섰어요. 뭘로? 이거예요, 여러분. 브이아이피 리포트로. 제가 정말 주식 뭐 너무너무 좋아해서 이거 뭐 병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뭐 어쨌든 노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주식은 뭐예요? 정부가 합, 인정한 합법적인 노름이에요. 그죠? 자, 제가 아무튼 이 노름에 빠져서 주식병에 걸려가지고 이거 열심히 하다가 폭망했잖아요. 그런데 제가 정말 우연히, 아니죠. 열심히 쫓아다녔으니까 우연이라고는 볼 수 없겠습니다. 자, 여의도에서 요 채널을 제가 돈 주고 사올 수 있는 길을 뚫은 거예요. 뭐예요? 요 세력놈들이 알고 있는 요 정보를 저도 알 수 있는 이 브이아이피 리포트를 저는 종목당 이백만 원 주고 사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코스모 신소재와 코스모 그룹은 얄짜 없어요. 무조건 한 종목당 이백이에요. 사백만 원 보고 사오는 정보예요. 저 이걸로 수십억 자랑 같으니까 좀 조그맣게 쓸까요? <laughs> 자, 수십억 수익 냈습니다, 여러분. 수익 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요거 오 분 단위로 메일이 와요. 오 분 단위로. 그런 속보들이 코스모 관련해서 어? 요런 정보들이 속속 오 분 단위로 메일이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뭐 몇십억이 됐든 여러분 몇백억도 버실 수 있어요. 그죠? 저보다 훨씬 부자이신 분들은 더 많이 투자하시면 되니까. 자, 요렇게 제가 우뚝 설 수 있었던 거 요 브이아이피 리포트 지금 선착순으로 백 분 보내드릴 건데 이미 이제 제 구독자분들은 방송 시작하시면 아, 앞글자지 앞글자자 그럼 코스모 보내야지. 벌써 코스모 찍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서 지금 제 번호 오늘 처음 진입하신 분들, 그다음에 저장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저장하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번호 알려드릴게요. 짜잔. 자, 요겁니다. 자, 얼른 보내세요. 지금 서둘러 보내셔야지 백 분 안에 들어오십니다. 자, 요거예요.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번입니다. 문자로 우리 코스모 화학과 코스모 신소재, 자, 상승하고 연일 상승, 연일 상승해서 우리 기쁨 주고 있는 우리 코스모, 코스모 이렇게 찍어서 저 금라이에게 보내주세요. 이거 본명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진짜 많으신데 저는 본명입니다. 제가 어떻게 뭐 신분증이라도 여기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렇게까지는 좀 불안하죠. 요즘 정세가. 그러니까 하여튼 뭐 우리 구독자분들을 못 믿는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티비에 나오신 그분이 가명이죠. 가명. 가짜 이름이고 저는 본명이에요. 진짜 어떻게 될지 <laughs> 이렇게 알고 어릴 때는 놀림 많이 받았어요. 뭐 금나라 뚝딱 뭐 별 놀림 다 받았는데 아무튼 금나이 저희 아빠가 지어주신 본명입니다. 제가 본명 걸고 자, 요 브이아이피 리포트 누구에게 보내드려요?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백 분에게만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는 백 분에게만 보내드릴 거예요. 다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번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백 분에게 요거 보내드릴 거예요. 자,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이 가지고 있는 비공개 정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뉴스 간단하게 하나만 더 짚어보고, 왜냐 오늘 정부가 발표한 뉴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한 번만 짚어보고 제가 여러분에게 크리스마스 선물 요거는 모든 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뭐 일, 이 분 더 간다 생각하시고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가운 뉴스예요. 자, 우리 코스모 신소재 드디어 나왔어요. 드디어. 자, 양극재의 핵심 원료인 전구체 시제품을 이제 생산 쏴 했다. 이거예요. 쏴.
자, 중국 의존도 낮춘다. 이제 중국 진짜 꺼져. 중국 꺼져. 중국 꺼져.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은 뭐 애저녁에 중국 꺼져 발표했어요. 그죠? 자, 이제 중국은 전 세계 시장에 제가 말씀 항상 드렸잖아요. 중국은 언젠가는 저런 식으로 살다가는 언젠가는 폭망한다. 제가 말씀드렸죠. 자, 중국 제품 제가 말씀드렸나요? 제가 필리핀에서 사업을 좀 많이 하다가 들어왔거든요. 근데 필리핀 사람들, 그 후진국 사람들조차, 필리피노들조차 중국 나가예요, 나가. 제가 가정부 기사들 뭐 이렇게 물건 사주고 할 때 골라라 하면 애들이 부담 가져서 고르지를 못하거든요. 근데 뭐 중국산만 아니면 된다. 한국산이면 정말 좋겠다. 요거 바람이거든요. 요거 동남아 제가 뭐 다 다니면서 사업을 했기 때문에 다 똑같아요. 중국 것만 아니면 된다. 우리 이제 중국 의존도 없어질 거예요. 다음 뉴스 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 있어요. 자, 다음 뉴스 볼게요. 자, 요거 보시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정부가 정부가 지금 요거 일단 타이틀 먼저 한번 볼게요. 하이드로리튬 주가 급등하고 있다. 고맙게도 정부가 공급망 안전 품목에 수산화 리튬을 넣었고 주목을 하고 있다 이건데, 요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 자, 지금 정부가 발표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반도체 반도체 만들려면 들어가는 거가 뭐 굉장히 많잖아요. 그중에서 특수가스 뭐 요런 거부터 시작해서 뭐 굉장히 많은 품목들이 있는데 있고, 또 하나 뭐예요? 우리 요소수 날, 난리도 아닌 난리도 아닌 전쟁 같은 요소수 전쟁 겪었잖아요. 요 요소 요것도 다 중국산 저희가 다 썼었잖아요. 요런 거 요렇게 포함해 가지고 백팔십오 개 이 품목을 정부가 뭘로 지정을 했느냐? 공급망 공급망 안정적으로 지원하겠다는 거예요. 안정 품목 요렇게 딱 찍었어요. 아예 제목을 이렇게 딱 찍어서 요렇게 해가지고 수입 의존도 올해 안에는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낮추고 내년 후년 어떻게 하겠어요? 더 낮춰야죠. 그래서 우리가 전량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공장도 만들어주고 요렇게 해서 정부가 요런 이슈를 내놨기 때문에 여러분 요거 발전할 수밖에 없고, 특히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특히 우리 이차 전지, 아, 뭐 매일매일 이차 전지 얘기를 해서 뭐 이차 전지가 뭐 그냥 뭐 제 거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이차 전지, 이차 전지 관련해서는 특히나 자, 뭐 양극재, 음극재, 희토류로 만드는 전, 어, 영구 자석, 그죠? 이렇게, 요렇게 뭐 셀 관련해가지고 한 여덟 개 품목을 요거 여덟 개 잘 만드는 회사 다 같이 뜨는 거예요. 자, 동반 상승 다 기억하시고, 자, 요렇게 여덟 개 회사를 뭐라고 지정을 했어요? 특별 관리 해준대요. 특별 관리.
특별관리 해줄 건데 프로젝트 이름도 거창하게 딱 하나 지었어요. 공급망, 공급망 선도 프로젝트. 자, 요렇게 딱 이름까지 지어가지고 특별관리 해준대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관련주 어떻게 되겠어요? 물론 여러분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차전지 관련된 사업이라고 다 뜨느냐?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뭐 라면 만드는 회사 라면 유행하면 라면 다 똑같이 유행해요? 아니죠. 자, 이차전지 관련주들 너무 많아요. 왜? 이 부품이 들어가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지난번에 저것도 말, 말씀드렸잖아요. 자, 우리 이차전지, 이차전지 여러분 이 안에 들어가는 것들이 뭐 무수하게 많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필름 만드는 회사 언급하면서 말씀드렸어요. 뭐 하나라도 예를 들어 요거 뭐 양극재든 전극재든 뭐 필름이 됐든 뭐 하나를 바꾸잖아요. 요거 하나를 바꾸면 나머지 모든 걸 다 바꿔야 돼요. 다. 왜? 충돌이 일어날 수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주라고 해서 다 뜨는 거 아니다. 다 안정적인 회사 아니다. 이런 내용들의 정보가 어디 들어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브이아이피 리포트에 다 들어있다. 그러니까 이런 정보 없이는 뭐예요? 주식은 정보. 정보하고 슈팅 타이밍이에요. 자, 그죠? 그러니까 이런 정보 없이는, 이런 세력들을 움직이는 비공개 정보 없이는 여러분 주식하면 어떻게 된다? 폭망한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제 방송 보시고 여의도에서 받아오는 이 정보 가지고 주식하셔야 저처럼 수십억 버실 수 있다. 요것도 강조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 짜잔 하고 나타나 볼게요. 자, 제가 준비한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선물입니다. 자, 크리스마스 다시 한번 쓸게요. 크리스마스. 자, 크리스마스 선물 기프트. 자, 딱 준비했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국내 오 대 증권사. 뭐 다 아시죠? 오 대 증권사 브이아이피용 리포트. 자, 요거 딱 하고 드릴 거고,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 자, 요거 기관 누구예요? 세력놈들이 보고 움직이는 요 정보예요. 자, 요거, 요거는 백 분 아니에요. 선착순 백 분 아니고 정답 맞추시는 모든 분들께 보내드릴 거예요. 자, 금나이 번호 나가죠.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번입니다. 다시 한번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번입니다. 자, 이거 당연히 무료예요. 무료, 무료 선물이에요. 크리스마스 선물 주면서 돈 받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크리스마스 선물이기 때문에 무료로 드릴 거예요. 자, 제 목소리 톤만 잘 들으셔도 정답 아실 수 있어요. 정답 번호 딱 찍어서 자, 금나이에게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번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차전지 다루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우리나라 이차전지 회사가 아닌 곳을 고르세요. 아닌 곳입니다. 자, 톤을 잘 들어주세요. 일. 에코프로비엠, 이. 엘엔에프, 삼. 포스코 퓨처엠, 사. 셀트리온. 자, 정답 아시겠죠, 여러분? 자, 정답 딱 찍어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공일공 이사구오 사공팔오. 자, 우리 정답 맞춰주시는 모든 분들께, 자, 뭐 선물은 어른이든 아이든 다 춤추게 해요. 그죠? 자, 요 크리스마스 선물 다 챙겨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크리스마스 선물 받으시고 따뜻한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 맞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